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브이아이피 문의는 하루에 사천 원, 한 달에 십이만 원, 제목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제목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문자 많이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 상담부터 해서 모든 게 다 되니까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이번에 올려드릴 종목은 바이넥스. 바이넥스도 이제 눌림을 많이 받았죠. 눌림을 받을 만큼 받았기 때문에 상승으로 추세가 바뀔 거예요. 상승 추세로. 바이넥스 상승 추세. 거래량도 바닥 날 만큼, 이 세력들의 바닥 날 만큼 나고 다시 매집을 들어와서 엠에이씨디 다시 상승으로 돌릴 준비, oscillator 상승 돌릴 준비, 거래대금만 터지면 thank you. 세력들이 일명 말하면 큰 손이죠. 큰 손들이 스탠바이 준비를 해놓은 상태죠. 앉아 샛별형이 뜨고 여기 캔들이 양봉으로 뜨고 주가를 빵 들어올릴 거예요, 여러분들. 바이넥스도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가시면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바이넥스. 그럼 야, 바이넥스의 목표 주가 여러분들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목표가예요. 삼만 이천 원 매물벽이 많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가 여기 쌓여 있기 때문에 삼만 이천 원까지 보시면 되는 거예요. 주봉도 보시면 여기 삼만 이천 원 여기에 이렇게 매물벽이 있기 때문에 주봉도 어떻게 돼 있어요. 돌아서기 시작해서 삼 주 조정 줬죠. 올라오고 일 주, 이 주, 삼 주, 일 주 눌림, 일 주 눌림, 일 주, 일 주, 일 주, 이 주, 삼 주 조정 주고 앉아 어디 있었어요? 육십일선, 육십일선 위에 딱 올렸었죠. 육십일선 위에서 돌아선다는 얘기예요. 돌아서고 거래량 붙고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빵 붙으면 주가는 위로 쏘아 올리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월봉도 살아있죠. 월봉도. 월봉도보다 이십 주선, 이십 개월, 요 이십일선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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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십일선, 이십 개월 선에 여기 여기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얘가 살아있기 때문에 야 주가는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위로 이렇게. 안, 거래량도 아직까지 안 붙었죠. 거래량 붙으면 주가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거래량이 붙으면. 거래량이 붙어야지만요. 거래량, 거래대금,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바이넥스도 조금 있으면 날아가겠죠. 바이넥스 주가가 위로 상방을 쏘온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주봉, 일봉 이래 보시고 일주월봉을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일주월봉을 다 보셔야 돼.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시가를 지지하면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이 붙고 엠에이씨디가 돌아서고 oscillator가 돌아서고 거래 대금이 붙으면 매수 타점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매수 타점 바이넥스 이해가시겠죠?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많이 해주시고 브이아이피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이 전국적으로 비 온다 했죠? 네, 비 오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고 브이아이피 가입에 많이 많이 해주세요.